Opellie의 HR이야기 1일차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HR은 무엇일까입니다. 1일차 영상에서 우리는 HR이 전문 분야이고 전문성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사실 이 이야기 이전에 우리가 다루었어야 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HR이란 무엇일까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인적자원, Human Resource라는 단어입니다. 그 첫 글자를 따서 우리는 HR이라고 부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HR을 인적자원으로서 사람을 다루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HR은 인적자원으로서 사람을 어떻게 다루고 그래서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HR의 성과는 무엇일까요? HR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는 HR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통제와 관리 관점에서 HR과 다양성과 포용성 관점에서 HR이 다르고, 운영 업무로서 HR과 경영 관점에서 HR이 다를 겁니다. 사람을 성악설 관점으로 보는 HR과 성선설 관점으로 보는 HR의 모습도 다르겠죠. HR이라는 일의 성과를 이슈를 최소화하는 것으로 볼 것인지, 바람직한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으로 볼 것인지에 따라서도 HR은 다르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변화가 가능한 존재인지 아닌지에 대한 관점에 따라서도 HR 기능의 중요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사용하고 있는 이론과 표방하는 이론을 혼동하고 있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사람을 성악설로 보고 있지만 외형으로 표방하는 가치는 성선설로 이야기를 한다거나, HR을 통제와 관리 관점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다양성과 포용성을 중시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HR 실무자로서 제 경험 속에는 통제와 관리 관점의 HR이 메인을 차지하고 있지만, 지나온 시간의 흐름 HR 트렌드를 생각해 본다면 적어도 2023년 현재의 HR은 다양성과 포용성이 더 중요한 가치로 이야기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관점은 기업 경영자가 조직, HR, 구성원을 바라보는 관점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HR을 하는 우리들은 HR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계신가요? HR, 사람에 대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용이론과 표방하는 이론은 무엇인가요? 우리들은 사용이론과 표방하는 이론을 상황에 따라 혼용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1일차 영상에서 드리는 생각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